일선 학교에서 교권 침해와 학교 폭력과 관련한 법적 다툼이 해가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송에 대처하기 위해 전북교육청이 전담 변호사 채용에 나섰지만 어찌된 일인지 지원자가 거의 없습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수업에 지장을 주는 학생 훈육이냐 아동 학대냐, 교사와 학부모 주장이 맞섰던 이른바 초등학교 레드카드 사건. 반복적인 교사 교체 요구에 대해선 대법원으로부터 교권 침해 취지의 판단을 받았지만 민형사 소송만 모두 스무 건이 얽히면서 사 년이 지난 지금도 법적 다툼이 진행 중입니다. 지난해 전북에서 교권 관련 신고는 이백오십일 건, 두 해 전보다 백삼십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또 학교 폭력은 이천오백여 건으로 같은 기간 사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사정이 이렇자 전북교육청이 지난해 유월부터 교권과 학폭 전담 변호사 채용에 나섰습니다.
분쟁이나 민원에 대응할 필요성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률적인 지원 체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지만 학폭 전담 변호사는 여덟 차례 공고에도 지원자가 없었습니다. 교권 전담 변호사의 경우 올해 초 한 명 채용에 그쳤습니다. 인접한 충남과 전남교육청에서 이미 열여섯 명과 열 명의 전담 변호사를 두고 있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사 개월째가 되어가고 있는데 제가 법률 상담 자문서가 나간 게 칠십이 건입니다. 그리고 법률 상담으로 네, 육십칠 건이 나와 있습니다. 현장 전화 자문 포함해서요. 그리고 소송 사안으로 지금 현재 스물세 건이.
전북교육청은 뒤늦게 기존 임기제 공무원 신분에서 교육 공무직으로 보수와 처우를 개선해 재공고할 방침입니다. 수당은 물론 기본급도 육 급에서 오 급 상당으로 높일 계획입니다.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전담 변호사가 가장 적은 전북교육청. 장고 끝에 마련한 유인책으로 법적 대응력을 키울지 지켜볼 일입니다. KBS News 이지현입니다.